안녕하세요. 미식코리아 김새봄입니다. 여러분, 보양하면 바로 떠오르는 그것, 장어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조금 이색적으로 국내에서 흔치 않은 무태장어를 만나고 왔습니다. 제주뱀장어라고도 불리는 무태장어는 몸이 황갈색이며 최대 2m까지도 자라는 아주 큰 민물고기입니다. 없을 무에 클 태자를 써서 이보다 더 큰 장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만나는 양식장처럼 양식을 통해서는 우리가 이제는 식탁에서 만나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오늘 무태장어는 글로벌 미녀 2018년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 한국 대표로 나간 지연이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함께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답니다.
안녕하세요. 미식코리아 김새봄입니다. 오늘은 제가 김포에 나와 있습니다. 이 너른 그 논들이 보이시나요? 지난번에 제가 또 글로벌 미녀를 초대한 데 이어서 이번에 또 글로벌 미녀를 또 한 번 모셨습니다. 2018년도에 미스 유니버스 한국 대표로 출전한 우리 글로벌 미녀 지연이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한국식 아니야?
안녕하세요. 미스 유니버스입니다.
<laughs> 6년이 지나도 살아있네. 이야.
아, 아니요, 언니.
너 얼마 전에 또 결혼을 또 해가지고 <laughs> 오늘 뭐 찍는지 알아?
유부녀입니다. 아, 장어, 언니.
<laughs> 신혼부부가 또 그 신혼 초기에 가장 또 많이 먹는 음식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머, 장군아. 오늘 촬영을 장군이도 같이. 어이구. <laughs> 자, 이 양식장의 과장님 심인석 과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렇죠.
안녕하세요. 오시기 전에 들었는데, 들은 것보다 훨씬 더 미인들이신 것 같으신데요.
네.
<laughs>
아니, 이 김포 장어잖아요.
네.
저는 김포가 장어가 유명할 거라는 생각을 사실은 못했어요. 고창 이런 데를 예상을 했지, 김포가 그 장어를 기르는데 좀 유리한 어떠한 조건이 있을까요?
따로 뭐 유리하거나 그런 지역은 아닌데 가장 중요한 판로, 유통이라고 그래야 되죠.
유통.
시장성이 더 다른 지역보다는 더 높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양식을 하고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저희는 현재 남들은 잘 기피하는 장어라고 할 수 있는 무태장어를 직접 길러서 판매하고 있고요.
무태장어. 무태장어가 원래 천연기념물 아니었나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네. <laughs>
<laughs> 그게 몇 년 전까지는 천연기념물이었는데 현재는 지금 양식이 되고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발견되었다는 그런 사례가 나옴으로써 지금은 제주 지역, 천지연 지역에서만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천연기념물. 무태장어는 그 일반 장어랑 어떻게 달라요?
가장 큰 거는 무늬에서 차이가 커요. 호핑 무늬고 그리고 기존에 알고 계시는 장어에 비해서 훨씬 짧고 그 대신 무태 자체가 없을 무에 클 태, 더 이상 큰 장어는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큰 장어라는 뜻이죠. 짧고 뚱뚱한 대신 영양가가 <laughs> 든든합니다.
네.
네.
무태장어를 저 기르는 곳인 거죠? 저 뒤에 보이는 게.
네, 지금 현재 저희 양식장이고요. 여기 저희 아버님과 그리고 직원들과 같이 해서 무태장어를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아, 아버님이면 가족분들이 경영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장어를 진짜로 이제 구경하러 가보시죠.
갑시다.
가자.
네, 그럼 들어가 보시죠.
Let's go.
네.
네네, 가자, 가자. 이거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해.
이렇게 걸어야 돼.
베일에 쌓인 큰 하우스에 들어가니 안이 아주 어두컴컴하고 덥고 습했어요. 눈에 바로 안 보여서 그런지 더욱 거대하게 느껴지고 포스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뱀장어 같은 경우에는 야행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어둡게 해주고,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도 따뜻한 지역에서 자란 생물이기 때문에 27도, 28도를 꾸준하게 물 온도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에 몇 마리씩 들어있는 거예요?
큰 기준으로 갖다가 성어 기준으로는 한 3,000미에서 5,000미 정도로 보고 있고요.
네네.
조금 작은 사이즈일수록 10,000미에서 15,000미 이 정도까지는 넣고 있어요.
어두운 실내 속에서 조금의 빛이 있을 때마다 드문드문 무태장어가 보이는데 전설 속의 희귀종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보던 장어들보다 확연히 큰 몸집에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말씀하시는 자포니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면 대부분이 다 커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성어가 넘어가기 전까지가 1년 정도가 가장 안 크는 시점인데, 한 10미에서 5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폭풍 성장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가 식당 자체에서 큰 장어를 판매하기 위해서 마케팅을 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판매하는 거는 대부분이 1년 6개월을 키우기 위해서 이 장어를 선택하고 있어요. 또 얘들 같은 경우에는 배합사료라고 해서 지금 알고 계시는 뿌리는 사료 형식이 아닌 물하고 가루 사료를 배합해가지고 떡밥 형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새벽하고 저녁에 이렇게 두 번 급이를 하고 있네요.
아, 얘네 그럼 뭐 먹어요? 두 번 먹어요, 하루에?
네.
나보다 적게 먹는데 저는 하루에 4번 먹는데, 저는 사실은 여기 오면 그 잡기 체험 같은 거 하려나 했는데 오늘 보고 너무 무서운 거야.
네.
어둡고 그래서 안 잡겠습니다.
얘네들도 이 시간대에는 어두운 상황에서 자고 쉬고 있는 시간이에요.
아, 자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사료를 먹고 나서 소화해야 되는 과정 속에 있는데 건들거나 하면은 그 먹은 사료를 갖다 다시 다 토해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또.
아, 어머.
네.
아, 그럼 우리 빨리 조용히 하고 빨리 나가자.
<laughs>
지금 빨리 나가야 돼요. 얘네 자는 시간이에요. <laughs> 얼른 나가시죠, 다시.
에이, 그래도 오셨는데 또 한참 보고 가셔야죠.
네.
또 어떻게 그냥 가시라뇨, 또.
아니야, 밥 먹고 건드리면 안 되니까 우리 빨리 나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
상천장어는 장어 몸집을 키우는 곳과 치어를 키우는 곳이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치어 양식장은 장어 양식장에서 차로 5분 정도 떨어져 있어서 이곳으로 치어를 보러 넘어왔어요.
뭐가 달라요?
새끼를 키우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새끼, 지금 실뱀장어에서 지금 현재 한 2, 3개월 정도 키운 장어예요. 그 장어를 키우고 여기서 키운 장어를 갖다가 아까 먼저 방문했었던 양만장어로 갖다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새끼를 키우려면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보통 다 차이가 있기는 한데 10톤, 12톤 정도만 물을 받은 후에 저희가 바닥에서부터 키운 거를 한 달 반, 두 달 정도를 양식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이후에 높여서 한 5개월, 6개월 그 정도를 키운 이후에 저쪽 양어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5개월, 6개월 키우면은 사이즈가 얼마나 지는 거예요?
5개월, 6개월 해도 한 요 정도 사이즈나 되려나? 지금 여기는 아직 한 번 더 선별 작업을 해서 좀 벌려줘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그래서 좀 많아요. 그래서 한 4만에서 5만 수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으세요.
5만.
네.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많은 대량으로 키우다가 나중에 이제 점점 점점 사이즈가 커짐에 따라서 탱크에서 나눠지는 거죠, 다.
아, 그러면 얘는 뭐 먹고 자라요?
나이대에 먹는 사료가 있어요. 백자, 흑자 이런 식으로 가다 넘어가는 사료인데 여기서는 지금 흑자를 주로 먹이고 있어요. 네.
흑자가 뭐예요?
저도 정확하게는 답변을 못 드리는데 일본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뱀장어 상태의 사이즈를 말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아, 진짜 까맣다.
네.
아, 그러네. 아까 무태 기억나? 살짝 하얬잖아, 얘네보다. 그래서 백자 흑자라고 하는 게 아닐까.
작은 치어들은 몇 마리 직접 꺼내봤는데 치어도 힘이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미안하다. 언니 잘한다. 귀여워. 미안해. 어떡하니? 어떡한다니. 어머, 어머, 어머. 자, 저희가 이따가 식당에 장어를 먹으러 갈 건데 그 전에 정확하게 무태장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laughs> 장갑을 꼈어요. 제가 겁나긴 하지만 제가 사명을 가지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어떡하지? 잡아볼게요. 어떡해. 못하겠어. 오! 잡혀. 잠깐만. 여기 있어요. 빨리 찍었나요?
무태장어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오늘 아주 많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자신있게 잡겠다고 선언했는데 막상 물 앞에 다가가니 차가운 기운이 느껴지는 순간 확 겁이 나더라고요. 와, 딱 잡는 순간 힘이 얼마나 세던지 잡자마자 놀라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잡고서도 탈출하려고 몸을 비트는데 그 힘은 잡아봐야만 압니다.
오늘의 그 수많은 일정들은 바로 이 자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laughs> 지연 씨, 여기 이름이 뭐죠? <laughs>
여기는 상천 장어인데요.
오!
오! 남편이 와서 먹어야 되는데 당장 전화해야겠어요.
아, 그러니까.
여보 어디야?
자, 상천장어의 대표님 소개합니다.
상천장어 막내 아들 심규섭이라고 하고요.
막내 아들.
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이기도 합니다.
아, 네, 우리 사장님.
와.
근데 여기 상천장어가 무슨 뜻이에요?
<laughs>
뜻은 저희 아버님 조남이셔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장어를 맛있게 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진짜 크다.
와.
네.
와.
근데 확실히 다르다.
이거는 천지연 폭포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기는 한데요.
그쵸?
필리핀이나 중국, 홍콩 이렇게 치어를 들여오는 편입니다.
반 똑 떨어지네. 손 안 뜨거우세요?
우와.
난 여기만 가도 너무 뜨겁던데.
너무, 너무 뜨거우실 것 같아.
괜찮아요.
아니, 반찬도 너무 맛있어.
볼까요? 반찬 구성이.
갓김치에다가 뭐
네.
이거 지금 딱 겨울이 끝날 때라 아직 남아있는 순무가 있는 거고, 네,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아,
네네네.
이거 순무김치.
순무김치! 이거 매콤해서
신기하다.
그다음 이거 맛
난 좋아.
먹어볼까요?
응, 응.
괜찮으실 거예요. 조금 저희가 보통 이거 귀한 순무예요.
먹어봐야 되겠다.
지금
그러니까요.
아.
3월 달에 순무 먹기가 힘듭니다. 이제 이렇게 딱 잘 익어가면은
입에서 침이 막
우와!
이제
이거를.
이것이 마이야르다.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laughs>
와. 아, 이거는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깻잎에다가 여기 장어 잘 익은 거에다가 여기다가 생강만
깻잎에다가, 익은 거에다가 생강 넣고, 이렇게 먹을까요?
그냥 네,
그냥 먹어요, 이렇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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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너무 맛있어요. 정말 탱탱하면서 닭다리?
어. 닭다리?
닭다리 부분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껍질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언니.
두 번째는 갓김치예요.
아, 두 번째.
그래도 이렇게 갓김치만
아,
좋아요.
싸서 드셔보세요.
오케이. 와, 진짜 맛있겠죠?
맛있어, 맛있어.
뜨겁네.
뜨겁죠, 언니?
뜨거운데 진짜 살이 엄청 탱탱해요.
탱탱하죠? 네.
탱탱해. 거의 소세지급의 탱탱함? 무태장어를 열심히 공부했으니 이제 맛도 봐야겠죠? 동생분이 운영하시는 상천장어에 갔습니다. 이제 보니 가족분들 표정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좋아하시는 일 하면서 맛있는 음식 먹고 맛있는 음식을 팔고 계셔서 그런지 얼굴에서 행복이 묻어납니다. 손수 만드는 반찬들로 가득 채운 정성스러운 식탁. 반찬 하나하나 평상시에 잘 맛보지 못하는 것들이어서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사장님이 추천해주시는 조합에 따라 맛봤는데요. 장어의 몸집이 말도 안 되게 역대급으로 컸고 아주 탄탄해서 씹는 내내 감탄을 했습니다. 누가 먹어도 생전 처음 만나보는 식감일 거예요.
또 유명한 게 또 복분자 아닐까요, 언니?
아, 그치, 맞지. 그럴 줄 알고 또 준비를 해놨어요. 일반 복분자주가 아니에요. 고창, 장어의 고장에서 온, 고창에서 온 진짜 복분자주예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건 제가 먹기 힘들어, 어디 가서. 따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요 또 페어링을 오롯이 느끼기 위해서 소금을 좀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진짜 장어, 오로지 장어 맛에 요 복분자 어떤 조화일지 한번 저희가 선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시고 먹는 게 맛있을지, 먹고 마시는 게 맛있을지. 저는 먼저 먹고,
네.
지연이도 먼저 요거를 곁들이고.
저 이거 먼저 좀 곁들일게요.
네.
일단 이 복분자의 달달함과 복분자의 그 고유한 맛이 일단 쭉 타고 내려 들어가면서 얘를 소금에 찍어서 먹는 이 식감이랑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네.
저는 먹는 순간 직감했어요. 아, 이거는 지연이 방식대로 먹어야겠구나.
<laughs>
이게 얘 개성이 워낙 강하니까 막 뜨겁고 존재감이 넘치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걸 섞으니까 막 불을 막 끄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워. 한번 반대로 먹어볼까?
기분이라서.
내가 얘기한 거 맞는지 한번 실험해줘.
네, 반대로 알겠어요. 복분자부터 먹고.
나는 그렇게 먹고 너는
아, 네네. 저는 그냥 먹고. 응? 언니 한 번 더 먹으려고. 언니 말이 뭔지 알겠어요.
음.
둘 다 고유의 맛은 있는데 그냥 완전히 그냥 섞이면서 서로 각각의 맛은 잘 모르겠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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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다시 제대로 해볼게.
이거 먼저 먹고.
음.
이거는 이거 먼저 먹는 게 나아.
맛있죠?
사장님이 김치 또 주셨는데
이건 무슨 김치예요?
이것 봐. 이건 약간 묵은지였나 보죠? 이 총각무가 묵어가지고 좀 살짝 볶았고 이거는 고추지를 또 묻혔어, 빨갛게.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다 너무 맛있겠다.
그쵸?
아니, 이 식감이 일반 장어가 닭다리라면 이 장어는 말벅지예요. <laughs> 말벅지의 식감이에요.
말벅지. <laughs>
진짜 탄탄해요. 그치?
와, 진짜 인정해요. 와.
자, 여러분, 지연아. 그리고 우리 미식코리아가 영상 두 번째 올라왔을 때 축하해주세요. 벌써 협찬이 <laughs> 네, 주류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에? 대박. 오, 뭐예요, 뭐예요?
네, 아니 이건 정말 저희랑 이름도 비슷해서 결도 너무 잘 맞고 제 생각에도 운명처럼 맞았던 것 같아요. 이제 프랑스에서 직접 우리나라 회사에서 가서 독립 병입을 해온 거예요. 근데 이름이 무려 고메 코리안.
고메 코리아.
우리가 미식코리아고 우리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고메 코리아거든요.
와.
근데 여기도 저희 이름을 고메 코리안으로 병입해서 왔어요.
운명 아니야, 운명?
저희 진짜 보여주세요.
에? 진짜요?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요거입니다. 우와, 알마냐.
와.
자, 오픈해주세요, 우리 게스트께서.
고급스러워요. 이거 제가 오픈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영광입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협찬 주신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자, 짠.
아, 이거 보세요. 와.
이게 프랑스에서 온 알마냑인데요. 여기 보이실까요? 고메 코리안스라고 써있어. 이게 불어식으로. 이게 Version Française Armagnac 1998 Maison Fontan. 요거를 한번 저희가 자, 향 한번 어때? 이제 보통 꼬냑 같은 경우에는 70도의 그 술을 물을 섞어서 40도로 맞춰요, 꼬냑은. 근데 얘는 비슷한 방식으로 만드는데 얘는 이제 50도 정도. 꼬냑 같은 경우에는 증류 두 번을 증류를 돌려서 나오는 결과물을 70도로 나온 거를 물 섞어서 40도에 맞추는 게 꼬냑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연속 그 증류기에다가 한 번, 두 번, 한 번만 이렇게 돌려가지고 나온 52도예요.
오.
마시는 거지만 얘가 좀 더 식감이 있고 향이 더 개성이 딱 뚫고 나오는 편이고, 그 꼬냑은 좀 더 부드러운 편이야.
와.
이 살아있는 요거를 한번 맛봅시다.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짠, 오, 귀한 거야.
이거
비싼 거야. <laughs> 이게 독하니까 향을 위주로 맡고 막 초콜릿 향 비슷한 것도 나고 베리 향도 나고 막 그러지 않아?
좀 약간 상큼한 과즙 향 같은 게 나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뭐. 그리고 오크통 숙성을 나중에 하기 때문에 그 오크 향도 조금 나.
섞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나는구나. 미식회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아, 더 대박 나시라고.
너무 sweet하다. 그러니까. 고메 코리안.
아, 고메코리안 감사합니다. 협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보자.
와, 약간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콜라처럼 그런 청량한 기운이 있어서 이게 막 그 느끼하게 유질감 느껴지지 않고 딱 깔끔하게 톡 치고 내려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코가 빵 뚫리는 느낌이 나면서 넘어가는 건 엄청 부드럽게 내려가면서 약간 마지막에는 바닐라 향이 조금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맞아.
그쵸?
바닐라 향 괜찮네. 이거 기름기 많은 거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와, 네.
아니, 우리가 장어를 찍는다는 걸 모르셨을 텐데 이걸 어떻게 운명처럼 아셨지?
어떡해. 네. You are my destiny.
잘한다.
<laughs> 안 돼. 막상 깔아주면 안 되는 스타일.
<laughs> 음악으로 깔아주세요.
아, 안 돼. 예, 깔아주세요.
우리 미식코리아의 경사 영상 오픈 2회차에 어마어마한 알마냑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한국의 미식가들을 위한 에디션, 특별한 알마냑 고메 코리안입니다. 미식코리아가 시작하자마자 저희 구독자분들이 딱 좋아하실 취향이라서 바로 선물해야겠다고 결심하셨다고 해요. 기름이 많은 장어구이와도 정말 잘 어울리고 어디에서도 맛보지 못한 달콤 쌉쌀하면서도 섬세한 개성이 정말 잘 묻어났습니다.
꼬냑보다는 얘가 더 문헌에는 더 일찍 나왔어. 한 1400년대 정도? 근데 얘가 좀 더 재배가 멀리 되나 그럴 거야. 그 지금 김포 같은 그런 접근성 때문에 꼬냑이 더 먼저 많이 전파되고 유명해진. 이것도 운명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김포 장어의 고향은 원래 전라도 <laughs> 고창인데 지금 김포가 그 접근성 때문에 또 이렇게 많이 활발해졌잖아. 그것 얘도 비슷해요. 이건 운명이다. 이게 뭐예요, 대표님?
장어탕인데 머리뼈 살 이런 거 넣고 끓여요.
머리뼈요.
네, 근데 머리뼈가 얘네들은 워낙 억세다 보니까 11시간 정도 총 끓이는데,
<laughs>
11시간이요?
11시.
네, 근데 저는 이거를 끓일 때 저는 밥을 말고 하겠습니다.
와, 정성이.
국물이 달라져.
어머, 맛있겠다.
도톰해져.
이렇게 밥 말아서,
이건 시래기예요?
우와.
네.
오.
진짜 풍부하겠다, 맛이.
후추 향 안 나는데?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나 시래기 너무 좋아해.
여러분 여기 오셔서 장어탕 꼭 드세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너 얼마 전에 결혼했잖아, 초코야. 그 야구 선수 하시잖아.
네.
운동선수분들은 사실 그 보양 음식을 정말 좋아하는 걸로 난 알고 있어.
정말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따가 이거 2인분을 싸가라는 거야. 2인분은 15,000원이래. <laughs> 꼬리 부위로 3단 콤보를 만들어서 먹어볼까 봐.
아, 한번 너무 좋죠.
너가 한 세네 가지를 조합해서 너만의 쌈을 한번 만들어봐.
이제 요거랑 요렇게랑 이 3단만 해야 돼요. 3단?
아니?
4단으로 생강까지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갓김치를 한 2개를 넣어야겠다.
맛있겠다. 아니, 옆에서 소리가 진짜 장난 아니네. 갓김치 소리가.
너무 맛있어요.
나도 해봐야 되겠다.
<laughs>
저는 이제 쌈에다가 깻잎지를 올리고 저기 장어로다가 향 강한 깻잎이 있으므로 얘는 이제 모양새만 내줍니다.
쌈을 쌀 줄 아는구만.
제가 고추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몰라. 좋아하는 거 다 넣어. 여기 <laughs> 봄동도 넣고요.
보기만 해. <laughs> 달래까지.
뭐 조합 모르겠고 좋아하는 거 다 넣을게요.
그냥 비빔밥이세요?
네. 제철에 모든 재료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감당 가능할 정도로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음.
표정이 벌써 맛있어.
장어 비빔밥 맛이야. 장어가 왜냐면 여기 오래 있어가지고 기름기가 쫙 빠졌잖아요. 장어 후레이크가 올라간 그런 비빔밥 맛이에요. 건강해지는 기분이 엄청 들어요.
야, 이거 진짜 이거 흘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좀 맛있는데?
이거 너무 신기한 게 이 국물 안에서 한국의 진짜 깊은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을 해본 게 이렇게 먹고 on the rock 해서 얼음에다가, 왜냐면 얘가 계피향 같은 게 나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아, 진짜 끝났다, 끝났어. 와.
여기다 넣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이 알마냑을 on the rock으로 희석을 해봤어요. 장어탕 뜨겁게 한 입 먹고 요걸 또 시원하게 또 희석한 알마냑 하나 이렇게 딱 먹으면서 디저트처럼 먹어보자.
좋습니다.
자, 장어탕을 구수해.
볼게요.
디저트처럼. 진짜.
맛있어요.
그치? 되게 이게 싹 씻어주지 않아? 와, 우리 추가한 거 또 왔다. 저희 또 먹어야 돼요. <laughs> 좋아.
<laughs> 오, 와. 그리고 이 술이 더 입맛을 돋구게 해주는 것 같아요.
맛있어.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장어 양식장도 둘러보고 장어도 잡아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무태장어를 또 맛보는 걸로 알찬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크게까지 이렇게 양식을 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가 안전하게 또 잘 크고 있구나 그런 모습을 보고 이렇게 또 식사까지 하니까 아, 진짜 이게 일품이 아닌가.
장어 탄생부터 성장까지, 장어구이부터 장어탕, 여기에 어울리는 복분자주와 알마냐까지 무태장어로 정말 알찼던 하루였습니다. 특별한 장어데이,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세요. 오늘의 미식코리아 에피소드는 어떠셨나요? 알찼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공유도 해주세요. 맛있는 건 함께 나누면 기쁨이 두 배가 되잖아요.